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, 이십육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유형 칠십일에서 칠십삼까지 시작하고요. 장애인 전용 주차 규격, 오픈 스페이스의 역할과 그 다음에 계획 개념, 이 세 가지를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찬가지로 조경기사, 산업기사 필기 한 권으로 합격하기라는 교재와 함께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필수 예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, 어, 예전에 있는 강의들에는 올라가 있는데요. 오늘 이 강의도 조만간 이제 필수 예제 링크가 올라갈 예정입니다. 자, 그러면 장애인 전용 주차 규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는, 어, 일반 주차와 장애인 전용 주차 규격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. 가장 많이 나오는 건 여기 제목에 나와 있지만 장애인 전용입니다. 그래서, 어, 삼 점 삼 곱하기 오 점 영 이렇게 알아두시고요. 어, 너비 삼 점 삼, 길이 오 점 영 이렇게도 나오기도 했으니까요. 꼭 알아두세요. 어, 다섯 번 이상 많이 출제된, 여기 표시는 제가, 어, 못 해놨네요. 다섯 번 이상 출제된, 어, 굉장히 많이 나온 부분입니다. 그래서, 어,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. 이 일반 주차 너비 이 점 오에 오 점 영, 이 점 오 곱하기 오 점 영 같은 경우는, 어, 저기 두 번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세보지는 않았는데, 왜냐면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. 일반 주차는. 그래서 많이 나오지 않았고 장애인 전용 주차가 많이 나왔습니다. 다섯 번 이상 나오, 나왔던, 네, 많이 중요한 내용이니까 잘 기억해 두세요. 삼 점 삼 곱하기 오 점 영. 자, 그러면 이와 관련해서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숫자만 외워준다면 아마 충분히 풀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 중 주차장의 주차 단위 구획에 관한 기준 중 평행주차 형식 이외의 장애인 전용 규격은, 네, 쉽죠? 바로 한번 풀어볼까요? 정답은 그쵸, 삼 점 삼에 오 점 영 이상이었습니다. 자, 이 숫자를 잘 기억하고 어떻게 나왔는지 다음 문제 한번 또 볼까요? 다음 중 지체장애인 전용 주차장의 주차 대수 한 대의 최소 면적 기준으로 옳은 것은, 어, 삼 점 삼 곱하기 오 점 영을 알아야 되지만, 만약에 이게 애매하게 알고 있었으면은 이렇게 갑자기, 어, 면적을 구하라 라고 나오면 헷갈릴 수가 있어요. 만약에, 어, 뭔가 삼과 오 나왔던 것 같고 그러면, 어, 십오인가? 막 이런 식으로 좀 헷갈릴 수가 있죠. 애매하게 외우면. 하지만, 어, 제대로 삼 점 삼 곱하기 오 점 영 외웠다면, 네, 정답 십육 점 오 제곱미터 이상인 거를 알 수 있었을 겁니다. 자, 두 번째는 오픈 스페이스, 칠십이 번, 칠십삼 번 유형은 오픈 스페이스에 관한 내용인데요. 오픈 스페이스의 역할이 네 번이나 출제가 되었어요. 이천사 년, 오 년, 이천십이 년, 이천이십일 년도 출제되었고, 이천이십 년도 오픈 스테, 오픈 스페이스의 역할까지 아니지만 이런 비슷한 문제가 나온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그 오픈 스페이스의 역할 세 가지 꼭 알아두세요. 도시개발을 조절하고, 그 다음에 도시 환경과 시민 환경의 질을 개선하고, 그 다음에 경작지 제공을 통한 도시 농업을 가능하게 한다. 이 세 가지는 어, 오픈 스페이스의 역할 나왔던 그 문제 중에서 다 나왔어요. 이 세 가지는 꼭 나왔어요. 도시개발을 조절하거나, 그 다음에 어, 도시 환경, 어떤 선지는 도시 환경이 나오고 어떤 선지는 시민 환경 이렇게 나왔습니다. 시민 환경의 질 개선, 그 다음에 경작지 제공을 통한 도시 농업을 가능하게 한다. 이 세 가지 꼭 나왔으니까 잘 기억해 두시고요. 특히 두 번째는 이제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올 수 있는 거죠. 도시 환경의 질 개선, 그 다음에 시민 환경의 질 개선 이렇게 나와줄 수 있는데, 어, 나머지 오답으로 나왔던 선지가 이 두 가지가 나왔어요. 문화생활의 촉진, 그 다음에 개발, 유보지 조절. 이 답이 나오면 당연히 틀린 거죠. 근데 오픈 스페이스의 역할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나왔을 때 항상 오답으로는 문화생활의 촉진 아니면 개발, 유보지 조절이라는 말이 꼭 나왔으니까 어, 이 오답까지 잘 기억해 두세요. 이 오답까지 어, 기억해 두시면 이 선지를 보자마자 바로 틀린 걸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오픈 스페이스가 문화생활을 촉진시키는 건 아니고, 그 다음에 개발 유보지, 미래에 나와있죠 뜻이 개발할 목적으로 개발 유보한 땅을 개발 유보지라고 하는데요. 이걸 조절을 하기 위한 역할은 아닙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오답으로 나왔던 선지 두 개 잘 기억해 두시고요. 그 다음에 어, 완충녹지라고 나왔어요. 완충녹지. 완충녹지는 여기 이 뜻이 어, 나와 있고, 이건 무슨 녹지냐, 이건 뭐냐 라고 물어봤어요. 정답이 그럼 완충녹지가 되겠죠. 그래서 여기 이것처럼 어, 대기소, 대기오염, 소음 이런 그 이외에 각종 사고나 자연재해 그 밖에 이에 준하는 재해 등의 방지를 위해서 설치하는 이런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오픈 스페이스는 무엇인가요? 하면 정답이 오, 완충녹지가 되는 거고요. 이걸 요약해서 나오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기억해 두시고, 어, 이게 뜻이 나왔을 때 정답이 완충녹지다라는 거를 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와 관련된 문제가 어떻게 나왔을까요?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오픈 스페이스의 역할로 가장 부적절한 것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푸셨나요? 정답은 그죠? 문화생활의 촉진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또 그죠? 도시 오픈 스페이스의 효용성에 대한 효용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, 해당하지 않는 것은, 자, 앞에는 역할, 뒤에는 효용성 나왔어요. 거의 결국은, 결국은 이제 뭐 비슷한 얘기가 되겠죠. 자, 풀어보시면 정답은 몇 번일까요? 쉽죠? 네, 개발 유보지의 조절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픈 스페이스의 역할, 즉 효용성에 대해서 우리가 잘 기억해두고 넘어갑시다. 자, 그럼 마지막으로 오픈 스페이스의 계획 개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게 보면은 여섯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. 어, 여러 번 나왔던 문제는 제일 첫 번째 나왔던 계기입니다. 그래서 이게 정답이 계기이기도 했고 연속이기도 했습니다. 두 개를 잘 기억해 두세요. 어, 같은 결국 비슷한 말인데요. 오픈 스페이스를 선형으로 연결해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다양한 체험을 총체적으로 경험한다. 다양한 체험을 총체적으로, 전체적으로 경험한다. 이 내용이 꼭 나왔습니다. 뒷부분, 다양한 경험을 총체적으로 경험한다 라는 부분이 나왔는데요. 이 부분이 이제 연속, 계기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위요, 위요도 나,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띠형 요소로 둘러싸서 성격을 부각시키는 게 위요가 되겠고요. 나머지 관통, 결절화, 핵화, 중첩도 잘 기억해 두세요. 여기서는요. 어, 직접적으로 답이 나왔던 건 계기와 위요, 계기, 그 다음에 연속, 위요 이렇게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오픈 스페이스의 계획 개념 여섯 가지, 계기, 위요, 관통, 결절화, 핵화, 중첩 이 종류들을 또 한번 잘 기억해 두세요. 이 종류가 아닌 것으로 또 묻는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이 종류를 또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기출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픈 스페이스의 주요 계획 개념 중 계기에 해당하는 내용은 네, 잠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부분 잘 기억해 두시면 바로 풀 수 있으실 겁니다. 정답 몇 번일까요? 그죠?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총체적인 체험과 관련된 부분이 계기라고 했죠. 그래서 계기나 연속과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. 자, 그렇게 오늘은 오픈 스페이스의 계획 개념까지 총 세 개의 유형을 봤습니다. 자, 이전에 제가 계속 이어서 강의를 촬영하다가 자, 여러 가지 너무 바쁜 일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요. 좀 잠시 업로드가 못했었는데, 어, 제가 기사 시험 전까지는 모든 강의는 다 업로드 완료를 어, 무조건 할 거니까요. 너무 어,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어, 그동안에 어, 못 밀렸던 강의, 그, 못 올렸던 강의만큼 앞으로 조경기사 강의 전까지 네, 더 빠르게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까지 칠십삼 번 유형까지 했었고요. 자, 복습 꾸준히 잘 해두시고 기출문제 잘 풀면서 마무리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